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인천서구 올해 최고가 이십사 평 삼십 평 순위 일 등 먹은 검단신도시, 내년엔 삼십사 평도 일 등 먹자. 와, 대단한데요. 이 이십사 평이면은 이거 저도 불인이라 잘 따질지 모르는데 오구형인가요? 오구형? 여기는 삼십 평이면 칠사인가요? 이거 저 잘 따질지 모르는데, 아, 우리나라 부동산 이런 거 따지는 거 되게 복잡합니다. 저 뭐 삼십 평형 그러는데 들어가 보면은 오구형이고 막 이런 경우도 있고 잘 모르는 사람 많습니다. 여기 보면은 최고가 아파트, 최고가 순위 인천 서구인데요. 일 위가 우미린 더 헤리티지, 이게 오구형인데 오억 오천만 원이네요. 그 다음에 이 위도 검단 신도시 대방 디에트르 리버파크 오억 사천오백만 원, 삼 위 검단 신도시 모아엘가 그랑데 오억 삼천오백만 원. 어, 저 일, 이, 삼 위가 다 검, 검단 신도시네요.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는 사 위가 청라, 오 위 청라, 육 위 가정, 칠 위 가정 막 이렇습니다. 서구 신현동, 서구 신현동, 서구가 잘 나가네요. 그리고 다음에는 이십육 평에서 삼십 평, 일 위가 우미린 더 시그니처 육억 구천오백만 원. 와우, 칠억이 다 돼가네요. 오백만 원 빠지는 칠억입니다. 어, 매매일은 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 평, 이십이 층, 이십구 평이면 대충 한 칠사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위가 루원시티 에스케이 리더스뷰 육억 구천오백만 원 똑같네요. 검단 금호 어울림 센트럴, 호우금에 들어가는 아파트죠. 육억 칠천삼백만 원. 이거 검단이죠. 하여튼 검단이 이렇게 저기 다른 도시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어, 청라보다도 앞서가고 있습니다. 지금 국평은 아직 아니지만요. 오 위에 또 검단이 있네요. 육 위도 호반서밋 일 차, 칠 위도 검단 신도시 이 차 디에트르 더힐, 팔 위 청라, 구 위 청라.
내년 하반기에 검단 신도시가 서구에서 국평도 최고가 일 등 먹는다고 자신있게 예측해 봅니다. 어, 왜냐면 내년에 인천 일 호선이 개통되지 않습니까? 틀릴 시 제 새끼손가락 헉, 손톱 일 센티미터 겁니다. 어우, 나는 새끼손가락 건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새끼손가락이 아니라 손, 새끼손가락, 손가락 손톱 일 센티미터. 어, 전용 오구로 검색하면 아래같이 나옵니다. 청라가 일 등, 이 위가 우미린더 헤리티지, 이 위가 검단이네요. 오구로 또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나 봅니다. 영차 영차 역시 검단. 검단하고 옥정 먹을 게 많다니까, 많았다니까. 예전부터 무주택자들한테 그렇게 추천했는데 배우신 분. 손톱 일 센티미터는 자신감 결여 멘트네요. 아쉽습니다. 그거라도 꼭 지키시길. 호호호. 혹시 새끼 손톱 엄청 기르신 거 아니에요? 크크크. 잘할 일 없을 것 같아요. 내년 인천 일 호선 개통에 서강급 확정만 되면 검신이 서구 일 등 가뿐할 것 같네요. 신흥부촌 검단신도시 결국 모여드는 인구수와 완성되는 인프라로 검단신도시 입지는 변하고 있습니다. 예리하신 팩트 천사님께 질문드립니다. 저는 십일월 신검단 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검단 제일풍경채 일 입주 예정입니다. 부동산 관심 없다가 청약 당첨되고 조금씩 관심 가지고 검단 부동산 공부하고 있어요. 오 호선 서강급 지티엑스 없는 상태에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 호선 개통되면 풍경채 시세가 어느 정도 될까요? 일 단계 리딩하는 단지들과 비슷할까요? 아니면 더 신축에 공원이 있어서 조금 더 높을 수도 있을까요? 오, 이렇게 질문하면 잘 답변 안 해주시는데 이분은 답변 잘 해주셨습니다. 바로 답변을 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고수시라는 거죠. 오 호선 및 서강급 배제하고 보면은요, 당장은 일 단계 리딩 단지들하고 비슷하게 갈 것 같고요. 일 호선 개통하면 풍경채 시세는 구억 전후는 될 것 같습니다. 이 단계가 일 단계보다 신축이고 공원 및 복합체육관 등의 장점이 있지만 일 단계도 이, 삼 년 후에는 복합 쇼핑몰인 네컴이 완공되기에 서로 비슷하게 우상향하며 갈 겁니다. 와, 내년 일 호선 개통되면 어, 팔사가 구억 전후 갈 것 같답니다. 어, 그러면 엄청난 상승인데요. 라무이, 라미레스님 말대로 실거래가는 전용면적 기준 오구 타입 수자인이 덥습니다. 높습니다.
라미레스님 말대로 실거래가는 전용면적 기준 오구 타입 수자인이 높습니다. 아, 그 얘기구나. 아파트 순위 평당가는 공급면적 기준으로 수자인이 팔십팔 점 일일, 이십육 점 육 평에 속하므로 저 카테고리에 속하는 것이겠죠. 실제로 상하, 생활하는 전용면적은 우미린이 아주 근소하게 큰 반면 일반적으로 부르는 공급면적은 이십사 평이라서 평당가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미린이 이십사에서 이십육 평의 첫 번째로 올라간 것이겠고요. 검단신도시 결국엔 잘된다. 오늘 칠사 타입 저 금액 이상으로 오퍼 받았습니다. 뻐드렁니는 오늘도 오열 중. 축하 축하. 싸다. 부평역 쪽은 그 가격에 분양가도 안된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이십구 평이 칠억이면 타지역 어디랑 비슷한가요? 우미 더 시그니처가 이십구 평 칠억인데 타지역 어디랑 비슷할까요? 이런 글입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안산요. 서울 강서 우장산역 역세권 삼십일 평과 시세 비슷하네요. 아, 여기 저 그 부동산 카페 지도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 강서 우장산역 역세권 삼십일 평과 비슷하다. 이거는 아마 대단지 아파트는 아닌 것 같아요. 나홀로잖아요. 아, 그렇군요. 등촌, 가양 쪽도 비슷한 시세 많아요. 물론 나홀로 구축 등등이긴 해도요. 아, 그러니까 서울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도 많이 있나 봅니다. 구축이나 나홀로. 그런 논리면 강남의 나홀로 아파트 이십사 평도 그 정도 하는 집이 있는데 작성자분이 원하는 대답은 아니겠죠? 크크. 어, 강서 쪽은 나홀로만이 아니어도 중소형 저렴한 단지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거 지도를 올려주셨는데 우장산 아이파크 이편한 세상, 이거는 십일억 육천만 원. 이거는 싼 게 아닌데 왜 이걸 올려주셨을까요? 우장산역이 여기 있고요. 아, 칠억짜리 없다고 올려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여기 올린 거는 우장산역이 여기 있는데, 어, 여기 아까 십일억 육천만 원 있고요. 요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어, 사억 육천, 육억, 칠억, 육억 삼천, 막 칠억 이러네요. 육억짜리도 있고 사억짜리도 있고 막 그러네요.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울이라고 무조건 비싼 건 아닌가 봅니다.
그러면 홍대에서도 살겠는데요. 홍대도 오억 팔천, 칠억 삼천, 칠억 사천, 오억 삼천, 이억. 이억은 뭐야? 전, 전세인가요? 어, 그래서 부동산 공부도 하다 보면은 이 지도 잘 보는 분들은 금방 또 실력이 늘더라고요. 저같이 지도 못 보는 사람은 지도 공부도 해야지, 부동산 공부도 해야지, 저 공인중개사 들어가서 물어봐서 정보 얻는 것도 많이 배워야지, 말재주도, 말재주도 없죠. 막 이래가지고 더 오래 걸립니다. 저 같은 사람은. 근데 주특기가 있는 분들 있죠. 말재주 도와가지고 부동산 가서 하, 말도 잘하고 그래가지고, 그러면 여기저기 부동산 한 열 군데 가면은 그 중에 실력자 한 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지역 돌아가는 거, 뭐 주변 시세, 뭐 이렇게 어떻게 변할 건가, 개발 정보 이런 거 자세히 가르쳐 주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도 자꾸 들어가 봐서 얘기를 많이 해봐야지 그 배우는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말주변도 없고 웬만해서 부동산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어, 실력이 다른 분보다 좀 늦게 느는 것 같습니다. 강서 쪽 구축은 검단 신도시 시세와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그런 게 많이 몰려 있다는 말이죠. 어느 한 단지 얘기한 게 아니라 등촌, 가양, 화곡, 당산 등등 부모님, 친구 다 아직 살고 있고 시세 잘 알아요. 원글이 좀 애매하긴 한데 비슷한 세대수, 연식, 평수면 어느 저 지역이랑 비슷하냐고 물어본 걸로 저는 이해했어요. 천삼백 세대 이천이십이 년 입주 이십구 평대가 칠억 전, 전후인 아파트가 있는 비슷한 지역은 어디인가 하고요. 저도 검신 많이 큰 게 대견해서 강서지만 서울과 비교해 본 거니 오해는 마세요. 호. 비슷한 연식, 세대수, 동일평수 기준으로 송도 비역세, 시흥 역세, 이동탄 비역세, 안양 준역세, 의왕 비역세, 수원 비역세, 경기 광주시 역세, 부천 비역세 정도가 있겠네요. 와, 이분은 뭐 저기 공인중개사 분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아는 분이면은 거의 전문가 수준인데요. 아마 저 공인중개사 분이 아니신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빙고, 비슷한 연식, 세대수, 평수로 비교해봐야 맞겠죠. 향동, 크, 돌라나 댓글 좀 성의 있게 써봐. 이제 기운 빠짐? 닭 쫓던 게 된 거야? 유유. 김포 풍무 쪽 같이 분석 드립니다. 분석 부탁드립니다. 할 말은 없고 끼고는 싶고 크크 그거죠. 현 시세 진입 비추합니다. 별내 정도?
어, 검단신도시 신고가 얘기는 매일 저 글이 너무 많이 올라와 가지고 이제 오늘은 그만 소개하겠습니다. 이 저 어디 신고가 어디 신고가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 그만 소개하고요. 다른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호선 공청회 이후에 소식 있을까요? 주민 의견 수렴 기간도 끝났는데 너무 소식이 없어서요. 이런 글입니다. 공청회 저번에 했죠. 근데 그 저 콤팩트시티 어제 지구 지정된 걸로 봐서는 어, 오 호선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걷다가 나라에서도 다급한 게 이거 김포 골드라인이 지금 심각하지 않습니까? 거기 막 사고 많이 나고 그러면 그 누가 책임질 겁니까, 그거? 그리고 콤팩트시티가 오 호선이 안 되면은 할 수가 없어요. 거기 오 호선 끌어들이는 조건으로 콤팩트시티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콤팩트시티 지구 지정했다는 거는 한다 이겁니다. 오 호선 한다. 이거를 확실히 그 정한 것 같아요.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없어요. 이런 감사합니다. 김포는 한강신도시 지구 지정돼서 오 호선 무산되면 큰일나죠. 유정복 시장은 인천시안 끝까지 고집하는 분위기고 대광위는 지자체 협의 없이 최종 결론 난감하다는 입장인 듯하고요. 구월에는 예타, 예타 면제 진행한다니 팔월에는 무슨 소식이 있어도 있지 않을까요? 난감하다는 게 아니고 대광위 안으로 예타 올리고 해당 기간 동안 협의 안 되면 대광위 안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확정은 맞아요. 어, 저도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대광위 안으로 예타 올리고 뭐 예타 면제를 하든, 그래서 협의가 안 되면 대광위 안으로 해야 될 거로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자체 협의를 위해 노력 다한다고 했지 대광위가 최종 결정한다고 한 적은 없는 걸로 아는데요. 인천이 못하겠다고 하면 무산인 거죠. 팔월이면 소식 들려올까요? 대광위는 노선을 직권 조정할 권한이 있지만 강제로 조정하기보다는 최대한 합의를 시도한다고 했습니다. 지자체 협의 안 되어도 대광위 직권으로 결정할 수 있어요. 그러나 최대한 합의해봐라의 입장이지 한쪽이 안 한다고 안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검단 신도시 입주민들은 진행하자로 저울이 기울어졌고 원도심만 반항 중입니다. 그래서 결국 표수로 봐도 하는 방향으로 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콤팩트시티도 추가로 지정되어 교통대책이 충분 조건이 아닌 필수 조건이 된 상황이기도 하고, 대광위 권한 강화와 검신 입주민, 대광위안 찬성 여론까지 더하여 조속히 추진될 듯 합니다.
근데 그러면 중재안으로 다들 한 뜻이었는데 또 싸우게 된다는 것 아닌가요? 누가 중재안으로 한 뜻이요? 전 검신 사는데 김포안 지지하는데요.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도 게시판 분위기가 중재안으로 모인 것처럼 보였었어요. 불로를 백일로 바꿔서 부담 비용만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나중에 인천이 이 비용 못 내겠다고 해서 이사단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 김포안으로 깔끔하게 가는 게 낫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매립지 피해보상 삼 단계 교통대책 원당사거리역. 신도시 위치도 아닐 뿐더러 이용수요 영향권의 대다수가 삼 단계 지역이 아니므로 삼 단계 교통대책은 될 수 없습니다. 신도시 중앙이고 신도시만을 위한 지하철도 아니고 삼 단계도 교통분담금 내고 지하철 탈 권리가 있어서 필요합니다. 그럼 원사가 아니고 삼 단계를 주장하시지요. 신도시 지형 특성상 위치는 그럴지 몰라도 신도시는 아닙니다. 확실히 할 부분은 확실히 해야죠. 모든 계획들에서도 원당지구와 검단신도시는 구분지어 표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삼 단계는 교통분담금 내고 지하철 탈 권리가 있는 건 맞지만 다시 돌아서 원당지구는 신도시가 아닙니다. 때문에 삼 단계 또한 아니고요. 신도시도 아닌데 뭔 신도시 중앙? 구도심은 역사 속으로 가자. 삼 단계는 당연 혜택받아야 하지만 원사는 아님. 교통분담금도 안 내고 더는 억지 주장하지 마시길. 탈출은 지능승. 허위사실 유포하지 마세요. 구도심인지 뭔 신도시 중앙이에요. 저기요, 원당은 검단 신도시가 아니라는 거 분명히 했으면 합니다. 원당은 그냥 신도시라고 말하고 싶음 원당은 구도심이라고 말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검단 신도시의 어느 구역을 봐도 원당은 없습니다. 원당 구축은 탈출도 못함. 불상. 신도시라고 했나요? 신도시 중앙에 위치한다고 했을 뿐인데 개인적으로 원당 사거리역 추가로 진행될 거라 믿고 있습니다. 중재안으로 확정되겠죠. 요즘 조용하긴 합니다. 조용한 거 보니 그냥 중재안 진행일 듯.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제풍 사 차와 오 호선 연장 연관 있을까요?
제풍 사 차 백십 줍줍한 사람입니다. 투자가 아닌 순수 실거주로 회사 은퇴 이후의 삶을 계획하고 계약한 거라 가족들과 함께 입주하는 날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이슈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는 편이 아닙니다만 없는 살림에 대출 끼고 장만한 집이라 기왕이면 집값이 올랐으면 하는 간사한 마음이 듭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오 호선 연장 관련하여 제 생각에는 인천 아니든 김포 아니든 중재 아니든 초역세권하고는 상관없어 보입니다. 바쁜 아침 출근길에 도보로 지하철 이용하기에는 물리적으로 거리가 있는 것 같은데 세 가지 안 중에 뭐가 되든 집값에 영향을 줄까요? 만약 영향을 준다면 어느 정도까지 오를까요? 전문가분들의 냉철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어, 참고로 제풍 사 차는 어, 백이역세, 백이역하고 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어떤 의견이 나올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준 역세권 지역입니다. 자전거도 역, 자전거 역세권이죠. 입주 시에는 백이역 전철역 개통돼 있고 오 호선 확정되면 초역세권 아파트 못지않게 키 맞추기 할 겁니다. 부럽습니다. 댓글 감사합니다. 준 역세권이죠. 입주 때는 초역세랑 차이 나겠지만 어, 몇 년 있으면 키 맞추기 할 겁니다. 일, 일자도로라 버스도 많아서 걱정 안 하셔도 될 듯. 댓글 감사합니다. 백이역의 후광 효과를 보는 단지긴 한데요. 오 호선도 상승에 도움이 되지만 서강급이 훨씬 커요. 댓글 감사합니다. 매립지 피해보상 삼 단계 교통대책 원당사거리역. 아직도 이러고 있네요. 이분. 유유, 현실을, 현실의 삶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계실지 심히 안쓰럽습니다. 큰 평수가 지나고 보니 다른 곳보다 가격이 좋았던 것 같네요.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이쪽 충분히 수혜 봅니다. 김포안 인천안으로 되면 불로역 생길 거고 불로역은 나름대로 역세권 되실 듯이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